샬롬, 감사합니다. 꽃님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새벽 주신 말씀은 로마서 1장 8절로 15절입니다. 읽어 올려드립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라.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바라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눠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이는 곧 내가 너희 안에 너희 가운데서 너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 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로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말씀은 마음에 관한 부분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마음, 바울의 세 가지 마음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마음에 모든 것이 달려있다 이거죠. 서울대 병원에서 어떤 의사가 새로운 환자가 날마다 등록되는 새로운 환자가 있는데 그 많은 환자들 중에 대부분이 건강 염려증으로 온다. 그래서 요즘에 새로 생긴 병명인데 건강 염려증이랍니다. 염려하지 말고 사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바울의 세 가지 마음은 첫 번째로 감사하는 마음, 두 번째로 나눠주는 마음, 세 번째로 빚진 자의 마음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감사하는 마음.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내 영혼이 감사할 때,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선택이 아니고 하나님의 명령이고 필수입니다. 감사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는 우리의 삶에서 나의 막힌 것, 나의 묶인 것이 풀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 감사하는 마음이 안 되니까 그리스도의 그 이름으로 내가 간절히 기도할 때 감사할 수 있고, 감사할 때 우리에게 가장 큰 명령으로 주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두 번째로는 바울이 뭐예요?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주려고, 나누어 주려고. 왜요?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벅찬 감격의 복음을 나눠주고 싶은 이 열정이 넘쳤던 거죠.
내 안에 있는 것 푹 찌르면 나오게 돼 있습니다. 복음을 나눠주는 자로 마음속에 우리 깊은 영혼 깊은 데 솟아나는 그런 일이 있어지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마음이 왜 생겼을까요? 빚진 자. 모든 사람이 빚진 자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복음의 빚진 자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다른 걸로 빚진 것이 아니라 복음의 빚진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 직접 받은 복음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람이 준 것도 아니고 내가 사람에게서 배운 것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받은 직접적으로 준 그 복음, 그 빚진 자죠. 빚진 자의 마음. 묶인 것이 아니라 빚진 자의 마음으로 그 복음을 전파하는 전파자의 자세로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 날마다 성숙해지고 온전해지는 그런 은혜를 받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바울의 마음, 어떤 상황이든지 범사에 감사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눠줄 때 내가 풍성하고 누리고 남의 공급함이 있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 내 것이 아닌 아버지의 것. 내 것은 너무나 제가 늘 그런 고백을 해요. 내 사랑은 너무나 얄팍하고 계산적이고 이기적이고 너무 변동이 많고, 우리 주님이 주신 빚진 자의 사랑, 빚진 자의 그 마음의 자세로 하면은 그런 것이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바울이 가진 세 가지 마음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이 땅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기 원하셔서 오늘 바울이 14절에 헬라인이나 야만인에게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빚진 자로다. 누구는 기고 누구는 아닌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뭐예요? 할 수 있는 대로 복음을 전하기를 원해서 이 말씀을 주신 줄 믿습니다. 복음을 전함으로 어둠과 흑암을 이기고, 복음을 전함으로 내가 감사의 생활을 회복하고, 복음을 전함으로 나눠주는 삶이 되어지고 빚진 자의 겸손한 자세로 승리하는 우리의 온 삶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이것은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우리 주님이 아십니다. 주님이 내 안에 오셔서 빛이 되사 날마다 이 빛을 반사하는 삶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주님이 내 안에 늘 충만하게 나를 사로잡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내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빚진 자의 삶으로 우리 주님이 나에게 주신 그 큰 복음의 빚진 자의 삶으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늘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옵소서. 나의 나됨은 다 주의 은혜라고 고백한 바울처럼 하나님 우리도 그렇게 고백해 올려드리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를 드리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승리하십시오.